우리나라에 지금 오기라는 애가 와 있는데 얘가 병법이 장난이 아니다.
어,
그러니까 까놓고 얘기해서 이딴 새끼랑 결혼하면 안 되지.
무섭네. 그러네.
내가 진짜 욕을 안 하려고 그러지만 이런 놈 보고 욕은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저런 잔인한 놈을 봤나?
그러니까.
에? 지금 성문 앞에까지 제나라 군대가 왔대.
어, 예.
아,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져. 급하잖아. 대장군이 그 사병의 고름을 직접 입으로 빨아줍니다.
어, 네.
자, 이때 이제 군사를 끌고 나가서 제나라하고 한판 붙은 거야.
음. 아,
그러니까 지금 성공하려면 병법 공부를 해야 된다.
음.
그래가지고 그때서부터 병법 공부를 합니다.
어, 네.
예, 그래가지고 약 한 3년 동안 아주 집에 박혀가지고 병법 공부만 열심히 해요.
어, 예.
이거 아주 그냥 깊이 있게 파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또 한 3년 만에 나름 일가를 이루는 거죠. 자, 어느 날 제나라가 노나라를 쳐들어옵니다.
음.
노나라하고 제나라하고 딱 붙어 있다고 그랬죠. 노나라 공자의 나라. 예, 그래가지고 예전부터 뭔 일만 있으면 둘이 싸웠어. 맨날 제나라가 통상적으로 제나라가 항상 이깁니다.
아,
제나라 강대국이고 노나라 약소국이거든.
그렇죠. 아, 예.
예. 그 이제 노나라에 있는데 제나라 대군이 막 쳐들어오는 거야. 근데 노나라는 별로 장군도 없고 인재도 없고 그러니까 허구한 날 여태까지 맨날 졌어.
어, 예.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고 있는데 신하들 중에서 몇몇 사람이 우리나라에 지금 오기라는 애가 와 있는데 얘가 병법이 장난이 아니다.
음. 어.
그러니까 얘를 장수로 등용을 하면 아마 혹시 우리가 제 나라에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어.
예, 그래요. 그래서 이제 훌륭한 사람이 우리나라에 와 있다니, 그러면 됐다가 빨리 장수로 삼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가만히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오기의 처가 전씨야. 밭전자 전씨.
음. 네.
밭전자 전씨 누구야? 제나라 왕족이죠.
예.
제나라 왕족의 딸이 오기의 처야.
어.
그러면은 자기 처갓집이 제나라인데, 예? 우리 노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할까?
이게 의심이 들죠.
조금 의심스럽잖아요.
음.
그러니까 깨름직하니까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고 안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소식을 오기가 들었지.
음.
오기가 가만히 곰곰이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집에 가죠. 집에 가가지고 자기 처를 목을 베가지고 이걸 보자기에 싸가지고 궁으로 갑니다.
야, 무섭네.
까놓고 얘기해서 이딴 새끼랑 결혼하면 안 되지.
그러네.
내가 진짜 욕을 안 하려고 그러지만 이런 놈 보고 욕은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아무리 지가 출세가 하고 싶다고 그래서 자기 진짜 이럴 수가 있나.
그러네.
어쨌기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걸 들고 보자기에 싸가지고 들고 옵니다. 가지고 노나라 노목공인가? 예, 예. 노목공에게 이거를 딱 내 보이면서, 아니 나는 예, 이 노나라에 충성을 다하려고 몸과 마음을 다 바쳐 충성을 하려고 모든 준비가 다 되어 있는데 제 아내가 제 나라 사람이라고 그래가지고 의심을 한다고 그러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처의 목을 이렇게 해가지고 왔으니 나를 믿고 군대를 줘서 내가 공을 세울 수 있게 한번, 예?
어.
한번 이게 그 임명을 해주십시오.
네.
아, 근데 암만 노목공이 나라가 급하지만 이 꼴을 보고, 아, 노목공 지도 사람이잖아.
네.
저런 잔인한 놈을 봤나?
그러니까.
예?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근데 그때 마침 소식이 하나 전령이 소식을 갖고 오는데 지금 성문 앞에까지 제나라 군대가 왔대.
음. 어, 예.
아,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져. 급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와서 무슨 뭐 인자하고 각박하고 와이프 어쩌고 이런 생각할 수가 겨를이 없죠.
급하지. 그렇죠. 전쟁 중이니까.
예, 그래서 이 오기를 할 수 없이 장군을 삼아서 내보냅니다.
오.
자, 이 오기가요, 장수가 되자마자 그날서부터 병영으로 군대로 갔을 거 아니야.
네.
병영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사졸들과 같은 침상에서 잡니다.
어허.
그 내무반 들어가서 그냥 애들 그 병사들 있는데 거기 내무반 같이 자.
네.
그 밥 먹을 때 같은 상에 같은 모여 같은 군 저 사병 식당에서 밥 먹어.
음.
예, 그리고 이 병사들이 뭐 하다가 다치잖아요.
네.
그러면 직접 입에다가 약을 떠먹여.
음.
그리고 어디 뭐 이렇게 상처 나면 막 곪고 그러잖아요.
아, 그렇죠.
이 대장군이 그 사병의 고름을 직접 입으로 빨아줍니다.
어, 네.
자, 이렇게 되면 사졸들이 이 장수에 대해서 호감을 안 가질 수가 없겠죠.
맞습니다. 네.
마치 정말 자기 친아버지처럼, 아, 내가 정말 저 오기 장군을 위해서라면 내 목숨을 바쳐도 아깝지 않겠다.
음.
이거를 유도하는 거죠.
음.
어쨌거나 장수 하나가 들어가서 이놈이 뭐 잔인한 놈인지 어쩐지 모르지만은 어쨌거나 이 오기가 와서 군대에서 이렇게 하니까 모든 군대가 아주 똘똘 뭉쳐가지고 강군이 돼버린 거죠.
네. 음.
이때 이제 군사를 끌고 나가서 제나라하고 한판 붙은 거야.
아.
이제 제나라 입장에서는 저 노나라야 뭐 내가 몇백 년 이래로 우리나라하고 싸워가지고 한 번도 못 이긴 놈 저거 뭐 맨날 하던 대로 하면 되지 방심을 하고 쳐들어와서 싸웠는데 어머나, 군대가 옛날에 그 노나라 군대가 아니야.
아. 그렇겠죠. 네. 어, 예.
아주 옛날에는 도망가기 바빴는데 이것들이 목숨을 걸고 막 미친놈처럼 덤비네.
그렇죠.
깜짝 놀라고 뭐 제나라가 박살이 납니다.
어.
예, 그래가지고 제나라가 도망을 가버리죠.
어허.
그래가지고 오히려 노나라에게 예물을 바치고 화평을 청합니다.
하하하. 아, 네.
아, 야, 노나라 역대 몇백 년 노나라 이래에 이렇게 제나라한테 크게 이겨가지고 제나라한테 곡물 받고, 예, 이래 본 적이 없는데 이게 웬일이야?
아하하. 네. 어.
예, 그러니까 이제 노나라 노목공이 너무 기분이 좋았겠죠.
음.
그래가지고 얘를 재상 뭐 이런 거로 삼으려고 자, 그런데요, 이 제나라가 또 그렇게 호락호락한 나라가 아니야.
어, 네네.
얘네들 벌써 이제 그 강대국 노릇을 오래 했잖아요.
네.
이런 놈들은 뭔가 수가 남달라.
음.
노나라 노목공에게 이제 뭐라 그럴까, 뭐 선물을 바치고 공물을 바치고 화해를 청했잖아요. 그러면서 오기한테도 좀 준 거지.
음.
그래놓고 소문을 흐트리는 거야. 오기가 제 나라에 와이로 받아먹었다. 이 소문을 퍼뜨리.
어.
그리고 그 노나라 그 주변 대신들에게도 쫙 뿌린 거죠, 돈을.
어, 네.
자, 이런 게 손자병법 용간편에 나오는 겁니다.
어.
예, 어쨌거나 자, 이렇게 주변을 다 이제 뇌물로 삶아가지고 얘들이 노목공한테 가가지고 노나라 임금에게 가서 그 오기 저거 제 나라한테 와이로 받아먹은 놈이다.
어.
옛날에 그 와이프 제 나라 출신 아니냐. 뭐 잔인할 뿐만 아니라 저놈 비리 투성이다.
음.
예, 이렇게 해가지고 모함을 합니다. 자, 사실은 이게 그래요. 오기 그냥 건달 출신 뻘놈 아닙니까?
네.
아무것도 아니던 놈이 느닷없이 장군이 돼버렸어. 그러면은 그 주변에 원래 기득권들이 좋아하겠나?
아유, 시기 질투가 엄청나죠.
아니죠. 예, 왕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안 되잖아.
응. 난 힘들게 어디 대학 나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 고생을 해서 어떻게 그 여기까지 왔는데 저 낙하산이 갑자기 와가지고, 아, 물론 정치 잘하고요, 군사 잘하고 오기가 능력은 있어.
예. 어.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뭐 어디 뭐 기득권들이 그런 생각하나?
아, 그러니까요.
아니 저게 어디서 굴러 들어온 돌이, 예, 이렇게 생각을 하죠.
예.
그 모함을 하는 거야. 거기다 제 나라에서 또 받아먹은 것도 있지.
음.
먹었으면 값을 해야지. 예, 그래가지고 막 모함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오나라에서 요놈을 이제 오기를 할 수 없이 이제 그 잡아서 처벌을 해야 되겠죠.
네.
뇌물 받았으니까. 예, 오기가 또 눈치가 빠르잖아.
어.
잡히기 전에 튑니다.
카.
어디로? 이번에는 위나라로. 자, 이 위나라는 아까 얘기했던 그 또 위나라 말고, 오기 출신국 위나라 말고 위조한 삼진의 당진의 위나라.
위나라로. 아, 거기로. 네.
예, 그 나라로 튑니다.
네.
여기는 이제 위문후가 그때 당시에 임금이었어요.
음.
위문후가 나오고, 아까는 손빈방연할 때는 양혜왕이 나왔죠. 왕이 나오고 후가 나오면 후가 앞에라고 보시면 돼요. 이때는 전국시대고, 예, 왕, 죄송합니다.
어허. 예.
이 무슨 후 무슨 후가 많이 나오면 이거는 춘추시대고, 무슨 왕 무슨 왕 이렇게 나가면 이거는 전국시대고, 이렇게 구분하셔도 거의 큰 틀림은 없어요.
어, 예. 어, 네네. 네. 음.
예, 일단은 이 위문후는 위나라의 기틀을 다진 아주 나름 유명한 임금입니다.
어.
예, 이 사람도 역시나 인재를 등용을 하기를 좋아하고, 예, 워낙에 그런 기질이 있는 나라니까, 그 임금이니까 이 오기가 예, 위나라로 튄 거지. 예, 그래가지고 위문후를 만납니다.
음.
예? 위문후 이미 다 소문 다 들었어. 저 사람 오기가 능력은 대단한데 애가 워낙에 잔인하고 거기다 또 와이로도 잘 받고, 예?
음. 아, 네.
이 소문을 다 알고 있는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위문후는 이 인재를 워낙에 아끼다 보니까 이게 아까운 거야. 등용을 했죠. 자, 오기를 재상으로 삼습니다.
어, 네.
예, 아, 재상으로 삼을라 그럽니다.
아,
그런데 이제 거기는 뭐 기득권 귀족 없나?
다 있겠죠.
다 싫어하죠.
예.
어느 나라나 무조건 다 똑같아.
예. 예.
그러니까는 다 반대를 하죠. 그래가지고 어쨌거나 그래도요, 이 오기가 위나라에 가서도 또 아주 눈부시게 개혁.
어.
그래가지고 위나라가요 그때 강대국이 되는 거야. 예, 그래가지고 전국 칠웅에도 포함이 될 정도로 그나마 그런 세력을 벌린 것이, 예, 확장한 것이 이 위문후 때 오기의 힘으로, 예, 이렇게 된 겁니다.
어. 네. 음.
근데 어쨌건 이렇게 일을 잘하니까 재상 삼아야 될 거 아니야.
네.
재상 삼으려고 그러는데 또 이제, 예, 귀족들이 모함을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는 또 어쩔 수 없이 재상도 안 시키고 못 시키고 뭐 모함 받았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음.
뭐 징역 가서 잡혀가서 죽어야지 뭐. 예, 오기는 눈치가 빠르잖아.
네.
또 튀죠.
어.
예, 이 정도야 오기가 어느 정도.
오.
그러니까는 거의 그때 당시로 따지면은 뭐 거의 뭐 어벤져스급이야. 도망도 잘 가고, 예, 어느 나라든 가면 바로 영의정 좌의정하고 능력은 있는데 주변이 싫어해.
그러네. 생존 본능이 장난 아니네. 어.
그거는 왜 싫어할까요? 개혁을 하니까.
음.
예, 기득권이 개혁을 누가 좋아해. 예, 그러니까 이 오기는 가가지고 개혁을 시켜가지고 귀족들 작살내.
어허.
그럼 돈이 많이 생길 거 아니야.
네.
걔들이 가져가는 거 다 몰수.
그렇죠. 예.
그럼 그 돈으로 부국강병.
그러네.
예, 왕 입장에선 좋지.
예. 음.
왕 빼고 다 싫지. <laughs> 예, 이런 상황입니다.
아,
자, 이번에도 위나라에서 튀었어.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초나라로 갑니다.
야.
자, 당시에 이제 초나라 임금이 초도왕인데 이 초도왕도 아주 과감한 개혁 성향을 가지고 있었던가.
음. 어허, 네.
오기를 바로 오자마자 정승을 삼습니다. 아, 재상을 삼아버린 거죠.
어, 또. 네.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이런 거 있잖아. 뭐 공신들은 대대로 무슨 땅을 물려받고 세금을 안 내고 이런 거 오기가 다 박살.
음.
그런 게 어딨어.
하하, 예.
다 몰수. 니네 다 세금 내. 그리고 군대 가. 야, 양반이 군대를 왜 가? 그렇지 않습니까?
어.
네, 그런 게 어딨어. 양반 군대 가고 세금 내고 땅 뭐 어떻게 얼마 몇 평 이상 몰수.
네.
야, 반발이 장난이 아니겠죠.
음.
그러나 그 뒤에 초도왕이 있으니까 초도왕 살아있을 때 꼼짝도 못하고 귀족들이 다 당합니다.
네.
초나라도 엄청나게 발전을 해버리지.
어허.